오늘 출애굽기 20장 말씀을 통해서 말씀을 깨닫는 지혜와 응답받는 기도의 은총이 우리에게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는 애굽을 빠져나와서 가나안으로 향해 가는 그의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사람들로, 하나님을 바로 섬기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들어 가십니다. 먼저 중요한 건 그들의 신분이었죠. 종이었던, 노예였던 그들을 자유인으로, 예배자로 변화시키는 것이 먼저 중요했습니다. 그래서 바로의 군대를 물리치고 홍해를 건너게 하시고 그들에게 먹을 것과 마실 것을 주었습니다. 이제 그들에게 한 가지 남은 것은 하나님을 바로 알고 섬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좋은 분이세요. 하나님은 애굽의 종노릇하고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찾아와서 너희 왜 나 예배하지 않아? 너희 왜 나에게 경배하지 않아? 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그래, 너희 힘들지? 너희 괴롭지? 지금 종살이 하느라 너무 너무 힘들지? 나를 예배할 수 있는 여유가 없지? 하나님은 그들을 종인 몸에서 자유케 하셨고, 광야에 나오니까 먹을 게 없어요. 그래, 너희 먹을 거 필요하지? 먹을 거 주셨어요. 마실 게 없어요. 마실 거 필요하지? 이 모든 것을 어찌 보면 우리를 위한 배려같이 보여요. 야, 하나님이 우리가 예배할 수 있도록 다 하나하나 우리한테 서비스를 해주시네. 야, 그러면은 한번 우리가 예배를 한번 드려볼까? 여러분, 이런 걸까요? 하나님이 제발 예배 좀 한번 드려주지 않을래? 뭐가 필요하니? 내가 다 해줄게. 이런 걸까요? 아니에요. 그럼 뭘까요? 하나님은 지금 그들에게 예배 드릴 수 있는 하나하나의 여건을 만들어주신 게 아니에요. 오히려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얼마나 권세가 있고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하시고 하나님이 얼마나 권세 있는 분인지를 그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너희들이 섬기고 있는 그 너희를 억압하고 있는, 너희가 굉장하다고 느끼고 있는 그 너희의 신들, 너희의 위대한 권세들 하나하나 다 깨버리는 거예요. 애굽이라고 하는 거대한 권세 내가 깨주겠다. 바로의 군대 내가 깨주겠다. 홍해, 죽음의 공포 내가 깨주겠다. 먹을 거에 대한, 마실 거에 대한 너희의 그 집착 내가 깨주겠다. 하나님은 우리가 살면서 본의 아니게 신처럼 섬기고 있는 우리의 물질과 우리 살아야 한다는 모든 이기심과 본능까지 다 철저하게 부셔버리는 거예요. 왜? 내가 신이다. 너희가 섬겨야 될 유일한 신은 나다. 이걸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출애굽기 20장의 이 십계명은요, 왜 갑자기 십계명이 나오지가 아니에요. 이 십계명을 주기 위해서 지금까지 출애굽이 일어난 거예요. 이 십계명의 바로 첫 계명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이 순간 하나님은 드디어 그의 백성들에게 본론을 꺼내고 계신 거예요. 실은 내가 이 얘기 하려고 너희를 구원했거든. 실은 내가 바로 이것 때문에 너희에게 홍해를 건너게 하고 반석에서 물이 나오게 하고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이고 아말렉을 이기게 하고 이 모든 것을 행한 이유가 바로 이거다 라고 지금 주님은 본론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출애굽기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홍해 갈라지고 막 바로의 군대가 엉키고 쓰러지고, 우리는 만나와 메추라기밖에 떠오르는 게 없어요. 구름기둥 불기둥밖에 없어요. 그런데 출애굽기의 핵심이 뭐냐? 십계명이에요. 이 십계명이 주어졌을 때 아, 정말 그렇구나 라고 느끼게 하기 위한 서론이 지금까지의 일들이에요. 아, 하나님이 저렇게 크신 분이었고 저렇게 굉장한 분이었지 라는 것을 먼저 알게 하신 다음에 나는 너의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지금까지 우리 교회가 25년을 걸어오면서 살아오면서 많은 일들이 있었어요. 많은 감사의 제목이 있었고 많은 눈물의 시간이 있었고 많은 인내의 시간이 있었고 많은 노력과 수고를 통해 여기까지 왔어요. 25년의 시간을 지나고 하나님은 지금 출애굽기 20장에서 우리를 다시 한번 만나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하나님이다. 우리나라의 모든 역사를 통틀어서 얼마나 많은 압제와 전쟁과 가난과 궁핍과 환난이 있었습니까? 얼마나 많은 교회 핍박이 있었고 얼마나 많은 괴로운 시간들이 있었습니까? 그 모든 시간을 보내고 나서 이 아픔의 시간, 분열과 나눔의 테러의 질병의 모든 공포의 시간이 지나고 지금 2016년도 2월에 주님은 우리를 만나 이 말씀을 주십니다. 이 말씀 앞에서 모든 것은 다 배경입니다. 모든 역사는 다 하나님의 서론에 불과합니다. 우리가 겪었던 내 개인적인 인생사, 내가 여기까지 올 때 어떻게 왔는지는 다 모든 것은 그분 앞에 하나님의 말씀을 받기 위한 하나의 준비 단계가 됩니다. 이제 이 말씀 앞에 서십시오. 그리고 이 말씀이 내게 진정 다가오셔서 이 말씀 외에는 아무것도 나를 붙잡을 수 없고, 이 말씀 외에는 아무것도 나를 뒤흔들 수 없고, 이 말씀 외에는 아무것도 나를 주장할 수 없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 말씀 앞에 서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님 말씀하십니다. 20장 1절입니다. 하나님이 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자, 말씀 표시하시고 말씀 표시해 보세요. 하나님이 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노란색으로 쫙 표시 다 그시고 밑줄을 그시고 말씀 말씀 두 군데 동그라미 해보세요. 하나님은 말씀하는 분이죠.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시고 말씀으로 우리를 변화시키고 말씀으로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고, 그런데 말씀으로 말씀하셨다. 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셨다. 이건 거듭 반복해서 거듭 거듭 두 배로 더블로 하나님의 말씀이다. 말씀 중에 말씀인 거예요. 성경 말씀, 이 성경책 한 권을 요약하고 요약하면 십계명이에요. 우리 인간이 인간답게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이 뭐냐? 십계명이에요. 우리 인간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설 수 있는, 바르게 살아가는 유일한 길이 뭐냐? 십계명이에요. 그럼 십계명만 지키면 온 세계는 평화로울 수 있고요. 십계명만 지키면 사람은 사람다울 수 있고요. 사회는 사회다울 수 있고요. 인류는 인류다울 수 있어요. 근데 지금 십계명이 다 무너지고 있어요. 다 깨어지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혼란이 찾아오고 서로 미워하고 세상이 분열되고 깨어지고 있어요. 주의 말씀, 그 말씀으로 말씀하시는. 그러면서 십계명의 전제는 이것입니다. 2절입니다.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즉 지금까지 내가 너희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것은 바로 이 말을 하기 위해서 너희에게 나를 입증해 보인 것이다 라고 주님 말씀하는 거예요. 이제부터 잘 들어라. 이 말을 위해 난 너희를 애굽에서 구원했다. 10가지의 재앙, 바로와의 전쟁, 그 모든 과정들은 하나의 밑작업에 불과하다. 이제 본론이 시작된다. 주님 선포하시는 거예요. 그리고는 드디어 3절에서 첫 계명을 주십니다. 이 첫 계명은요, 모든 십계명의 중심이자 바탕이자 핵심입니다. 실은 2계명부터 10계명까지는 이 1계명의 주석입니다. 1계명이 무슨 말이냐면 하는 얘기가 2부터 9계명이에요. 그러니까 실은 1계명 안에 다 들어있어요. 1계명만 지키면, 잘 지키면 2계명부터 9계명은 자동이에요. 자동. 1계명을 우리와 함께 큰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3절입니다. 시작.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지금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떻게 다가오고 계시죠? 나로 다가오십니다. 나. 그리고 우리를 누구라고 하세요? 너라고 하세요. 하나님은 지금 그의 백성인 우리들과 나와 너의 관계를 원하고 계십니다. 나와 너. 다른 무엇도 필요 없어요. 인격적인 만남. 그리고 온전히 그분으로 나를 채우고 나로 그분을 채우는 만남. 나와 너의 인격적인 만남을 지금 하나님은 요구하며 우리를 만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요즘 얼마나 많은 만남을 갖습니까? 얼마나 많은 접촉을 갖습니까? 그런데 매일매일 들고 다니는 그 핸드폰, 매일매일 거기 빠져 사는 그 핸드폰과 스마트폰, 그리고 TV와 신문과 인터넷과 컴퓨터와 전화와 수많은 그 접촉들, 만남들. 여러분, 하나님 말씀은 어쩌다 안 들어도, 새벽 기도는 안 나와도 그 스마트폰은 놓지 않고 살잖아요. TV는, 뉴스는, 신문은 항상 끼고 살잖아요. 그런데 그 어떠한 만남 가운데 나와 너의 만남이 있습니까? 이 시대의 모든 만남은 나와 그것의 만남이에요. 마르틴 부버라고 하는 유대인, 오스트리아 출신의 유대인 철학자이자 신학자인 마르틴 부버는 독일 나치에게 도망을 다니면서 깨달은 게 있었어요. 아, 이 나치가 미쳐 돌아가는 이 시대는 나와 그것의 시대구나. 나 외에는 모든 것을 대상화하는, 나 외에는 모든 것을 수단화하는, 나 외에는 모든 것을 다 나의 유익을 위해서 필요로 하는 어떠한 존재로 여기는 나와 그것의 시대구나. 그런데 하나님만은 나와 너의 관계로 나를 만나주시는구나. 그래서 마르틴 부버가 쓴 유명한 책이 나와 너라고 하는 책이에요. 나와 너 얼마나 단순해요. 근데 이 책이 그 시대의 모든 철학을 뒤집어 엎었어요. 모든 윤리와 모든 신학을 뒤집어 엎었어요. 나와 그것으로 만날 때 세상은 깨어진다는 거예요. 세상은 망가진다는 거예요. 그러나 나와 너로 만날 때 모든 것이 새롭게 회복된다는 거예요. 지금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아름다운 관계의 회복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나는 네가 너의 유익을 위해서 이용하고 사용하고 변형시킬 그것이 아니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나는 너에게, 너는 나에게, 우리는 나와 너이고 싶다. 네가 필요하다고 해서 나를 부르짖어 찾는 그것이 아니고, 네가 필요 없어 보인다고 해서 나를 외면하는 그것이 아니고, 나는 언제나 너의 삶 속에 네가 너인 한 나는 나에게, 나는 너에게 너이고 싶다. 여러분, 나와 너의 관계는요, 나의 필요에 따라서 부르다가 찾다가 말다가 접어놓고 치워놓는 관계가 아니에요. 나와 너는 인격적인 관계고요. 나와 너는 네가 없으면 내가 살 수 없는 관계고요. 나와 너는 너 때문에 내가 변하고 나 때문에 네가 변하는 관계예요. 과연 그렇습니까? 지금 하나님과 우리는 그렇습니까? 내가 필요할 때는, 내가 뭔가 아쉬울 때는 눈물을 흘리고 가슴을 뒤뜯으며 하나님 어디 계세요? 라고 부르다가도 그 문제가 해결되고 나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룰루랄라 먹고 마시고 즐기며, 그렇지, 난 운이 좋아. 그렇지, 난 뭐든지 잘해. 그렇지, 나는 세상에 이렇게 누릴 만한 가치가 있어 라고 하면서 하나님을 뒷전에 두고 나의 삶을 살아가고 있지 않냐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앞에서 우리는 정말 하나님 마음을 읽어야 돼요. 나는, 너는, 너는, 나는. 여러분, 여기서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고 하시기 전에 2절부터 뭐라고 하셨어요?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나는 너를, 동그라미 해보세요. 나, 너 동그라미 해보세요. 그리고 3절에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지니라. 너는 너, 나, 내 다 표시해보세요. 그리고 보면요, 하나님은 십계명 내내 그분과 우리의 그 말도 안 되는 관계를요, 나와 너라고 말씀하세요. 4절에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은 너 동그라미 해보시고요. 5절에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내 하나님 여호와는, 나 내 하나님 표시해 보시고 동그라미 해보시고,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 나 표시해 보시고요. 6절로 갑니다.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 나, 내 표시하시고, 7절에 너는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 너, 내 표시하시고요. 9절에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할 것이나 내 표시하시고요. 10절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 내 표시하시고요. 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자, 너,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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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다 표시하시고요. 11절로 갑니다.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나 표시하시고요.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습니다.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나 표시하시고요. 안식일을 복되게 하며 그날 거룩하게 하였습니다. 12절 네 부모를 공경하라, 네 표시하시고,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네, 네, 네 표시하시고요. 16절에 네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네 표시하시고, 17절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네 이웃의 아내나, 자 표시하세요. 네, 네 표시하세요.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유나 그의 나귀나 무릇 네 이웃의 소유, 네 표시하시고 탐내지 말라. 십계명은 온통 나, 너, 내, 내로 가득 차 있어요.
십계명, 가장 인간의 기본적인, 가장 인간의 근본적인, 가장 인간의 핵심적인 삶을 이야기할 때, 우리의 존재를 이야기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더 이상 거창한 분이 아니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더 이상 우리가 상대할 수 없는 무시무시한 분이 아니고, 그분은 가장 기본적으로 나와 너로 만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우리가 나와 너의 관계만 바르게 돼도 아무 문제가 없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나와 너로 만나지 못할 때 마치 하나님이 우리가 만날 수 있는, 생각할 수 있는, 고려할 수 있는, 의지할 수 있는 수많은 것들의 그 중에 하나로 만날 때, one of them, 그 많은 것 중에 하나로 하나님을 선택할 때 하나님은 분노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참을 수 없는 거예요. 너희가 의지하는 돈과 명예와 물질과 성공과 건강과 그 모든 것 중에 그 중에 하나가 나냐? 나 그거 안 해. 선포하시는 거예요. 이것도 되고 저것도 되고 이것도 필요하고 저것도 필요한 것 중에 하나, 나 그거 안 해. 하나님 선언하시는 거예요. 나는 너에게 너에길 원하고 너는 나에게 나에길 원하고 내가 너에길 원하고 너는 나에길 원한다. 그럴 수 없다면 나는 너를 구원할 필요도 없고 너는 내 백성도 될 필요 없고 가나안 땅에 들어갈 필요도 없고 너는 내가 구원할 필요도 없어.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는 거예요. 결정해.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분명하게 이게 결정되지 않으면 2계명도 필요 없고 3계명도 필요 없고 10계명이 다 필요 없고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모든 게 다 필요 없어요. 여기서 하나님은 선포하시면서 결정하라는 거예요. 우리 짚고 넘어가자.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지니라. 여러분, 오늘 아침에 이거 결정하고 가야 돼요. 여기서 소위 전적으로 아멘이 안 되면 우리 내일도 다시 여기 또 만나서 이 말씀을 나눠야 돼요. 소위 진도를 나갈 필요가 없어요. 여기서 끝이에요. 여기서 사느냐 여기서 죽느냐예요. 여기서 아멘이 안 되면 그걸로 끝이에요. 새벽기도 접어야 돼요. 아니 교회를 접어야 돼요. 여기서 아멘이 안 되는데? 그러나 여기서 결단하면 생명의 샘이 터지는 거예요. 참 자유가 밀려오는 거예요. 정말 하나님 외에는 다른 신들을 제게 두지 않겠습니다. 하나님, 제가 지금 믿고 있는 내 아들이라고 하는 내 이 우상을 버리고 나의 노후를 책임져줄 나의 딸, 이 우상을 버리고 내가 의지하고 살아가는 내 물질과 내 돈과 명예와 지위와 내가 누리고 있는, 내가 의지하고 있는 이것이 나의 신이 아님을 고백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주신 선물에 불과합니다. 하나님, 제가 이것을 하나님보다 앞세우지 않겠습니다. 이것을 지키느라 하나님을 허비하지 않겠습니다. 이것 때문에 하나님을 낭비하지 않겠습니다. 이것 때문에 하나님을 실망시키지 않겠습니다. 이게 뭐라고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깎아먹으면서 여기에 매달려 살겠습니까, 하나님? 나의 자존심도, 나의 쾌락도, 나의 유익도, 나의 그 모든 관심사도 하나님 앞에서 아무것도 아닙니다 라고 하는 확실한 고백이 여기서 쏟아져 나와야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바로 이걸 보여주기 위해서 나일강 신 아니야. 개구리, 이, 독종, 우박, 암흑, 바로 아니, 너희 장자도 너희 하나님 아니야. 먹는 것도 마시는 것도 싸우는 것도 사는 것도 죽는 것도 다 하나님 아니야. 하나님 다 보여주신 거예요. 1장부터 19장까지 모든 것을 하나하나 다 깨부시면서 모든 것 다 하나하나 그거 아무것도 아니야. 그거 신 아니야. 내가 신이야. 나만 너희의 신이야. 주님은 선언하시는 거예요. 이 앞에서 이 아침에 여러분 철저하게 아멘이 될 때까지 이 자리를 떠나지 않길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모든 걸 다 잃어도 주님만 계시면 저는 주님만 나의 신입니다. 모든 걸 다 하나님 넘치게 주셔도 저는 하나님만 저의 신입니다. 가져도 못 가져도 누려도 못 누려도 있어도 없어도 내가 어디에 처해도 비천이나 풍부에 처하거나 가난하거나 부유하거나 인정을 받든지 못 받든지 아무 이 모든 것은 내게 부수적인 보너스에 불과합니다. 진짜 알맹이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을 누리며 살게 하시고 하나님 때문에 살게 하시고 하나님 때문에 가슴이 뛰는 가슴 벅찬 오늘 하루가 그리고 나의 삶이 우리 가정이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는 신이 너무 많습니다. 의지하는 것이 너무 많습니다. 그게 신인 줄도 모르고 저희들은 끼고 살고 붙잡고 살고 의지하고 삽니다. 하나님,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다가오셔서 말씀하십니다. 말씀하시고 말씀하시고 거듭거듭 우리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쏟아놓으십니다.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우리에게 나와 너로 다가오셔서 다른 누구도 아닌 하나님의 마음을 쏟아 부어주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그 하나님의 답답한 심정을, 하나님의 안타까운 마음을 이 시간 우리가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붙잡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아니면 다른 어떤 것도 우리에게 아무 의미가 없음을 이 시간 고백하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만 믿고 따르는 주의 백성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